이른 새벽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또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새 은혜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긴 절을 우리가 함께 다 읽었습니다. 육 장 말씀 전체를 다 함께 나누기는 어렵고요. 또 앞에 전반부까지 함께 말씀을 나누고 또 후반부는 전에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까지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전반부를 보면 중요한 우리 신앙생활, 영성생활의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나오게 되어집니다. 구제하는 것, 기도하는 것, 금식하는 것. 이 구제, 금식, 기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 구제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가운데 빠질 수 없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올바르게 성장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큰 세 가지 요소 중에 하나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 중요한 신앙생활의 요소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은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보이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이 내가 하는 것 알아주기를 바라지 말고, 혹은 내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니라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구제하고 은밀하게 기도하고 은밀하게 금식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은밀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을까? 이 신앙생활, 영성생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에서부터 출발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 내가 믿음생활 잘한다, 내 영성생활이 깊어진다라고 말할 때 그 핵심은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하고 가깝게 지내고 있느냐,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은밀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와 너 사이에 가장 깊은 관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은밀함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고 많은 것을 나타내고 말은 많이 하고 화려하게 보이지만 속빈강정이 아니라, 속빈강정처럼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친밀함, 누가 알아주지 않고 누가 몰라도 그와 나 사이의 가장 큰 친밀함, 이 친밀함을 누리는 것 가운데 은밀하게 그 관계가 형성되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시하기 위해서 관계를 형성하는 것 아니라 정말 친밀해지기 위해서는 은밀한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참 중요한 의미입니다. 뭐 적절한 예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누군가와 연애했던 기억들, 아, 이렇게 하면 또 오해가 있겠지만 어쨌든 예전에 사랑했던, 연애했던, 누군가를 사랑했던 그 시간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두 사람 사이에 얼마나 긴밀하고 끈끈하고 친밀함이 있습니까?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은밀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은밀하게 이루어집니다. 우리 둘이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고 막 사람들한테 떠들고 둘의 이 관계를 다 모든 것을 다 오픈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서로의 사랑을 뭐 드러내고 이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을 알지 못해도 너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너와 내가 얼마나 깊은 관계인지 은밀하게 그 깊은 사귐을 통해서 둘의 관계가 밀도가 깊어지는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은밀하게 우리가 기도한다, 구제한다, 금식한다라고 말할 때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주님은 그것을 은밀하게 해라, 드러내지 마라, 보여주려고 하지 마라, 자랑하려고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깨닫게 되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구제에 관해서 말씀을 좀 앞에 드리고 싶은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구제를 참 많이 했습니다. 이 규칙적으로 구제를 했고요. 필수적으로 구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의무 중에 이 구제하는 것은 빠지지 않고 꼭 해야 될 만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그 구제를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기부하는 것이죠. 기부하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 도와주는 것. 근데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칭찬하지 않으셨습니다. 좋아하지 아니하셨고 심지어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 이 유대인들의 구제는 자신들의 공로주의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내가 누군가에게 선행을 베풀면, 내가 누군가를 구제하면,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면, 내가 기부를 하면 그것 때문에 내 죄가 감해지는 효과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내 것을 나눠주면 그것 때문에 내 죄가 사해져서 내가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서 조금 덜 어려움을 당하거나 아니면 그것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 구제 많이 해서 내가 선행을 많이 베풀어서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칭찬받고 그것 때문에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구제의 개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제는 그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는 나를 위해서입니다. 나에게 이득이 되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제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더 적나라하게 말하자면 구제할 대상을 옆에다 두고 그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고 자신의 죄를 사하고 싶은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그들의 구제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요소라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구제는요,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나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행동으로 전락해버리고 내가 얼마나 많이 구제했는지를 자랑하고 떠벌리는 것으로 그쳐버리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구제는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어는 그것이 무가치하다라고 지적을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구제하는 것이 의미가 없고 하나님 보시기에, 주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않은 구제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이지, 내가 선한 행동을 했다고 해서, 내가 구제했다고 해서, 내 삶의 노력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아무런 자격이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착하게 살았다고 해서, 내가 선행을 베풀었다고 해서, 누군가를 도와줬다고 해서 그 공로로 말미암아 마치 포인트를 쌓아서 이만큼 포인트가 적립이 되면 너는 구원받았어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렇게 구제하는 것, 그렇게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은 의미가 없는 일이다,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구제를 해야 됩니까? 그러면 왜 우리는 선한 일을 해야 되고, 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와줘야 하고, 왜 우리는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까? 구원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제하고 선행을 베풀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내가 뭘 해서 그것 통해 구원을 받는 것 아니라 이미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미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이미 나의 삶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반응을 보이고 보답하기 위해서 구제하고 선행하고 착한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구제하는 일, 착한 일을 하는 것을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보답하기 위한 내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누가 알아주느냐 누가 알아주지 못하느냐, 이것 때문에 내가 드러나느냐 드러나지 않느냐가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아시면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시는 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이 구제하는 것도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에 은밀함과 친밀함을 드러내기 위한 행위이기 때문에 누가 알아주고 누가 몰라주고가 아무런 문제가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한국 사람들만큼 자기 이름 드러내는 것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 참 여러 번 듣게 되어집니다. 내가 뭐 하면 꼭 내 이름을 써서 내 이름이 드러나야 되고 내가 뭐 했다는 걸 알리고 싶고 내가 그런 일 했다는 걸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면 기분 상하고 마음 상하는 것, 그래서 꼭 이름 적어줘야 된다, 이름 드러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걸 자주 듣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구제하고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착한 행실을 하며 살아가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기 때문에 주의 영광을 위하여 구제하고 선행을 감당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구제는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행에는, 그리스도인들의 선행에는 기쁨이 있고 생명력이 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못해도 내가 그 일을 멈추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내가 그 일을 하면서 힘들고 괴롭고 억지로 하는 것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선행을 베푸는 일이 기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작과 출발점이 주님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받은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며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행하는 마땅한 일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이 있으십니까? 은밀한 중에 그 은혜와 사랑을 드러내고 선포하고 증거하시는 여러분의 삶, 오늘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밀한 중에 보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을 믿습니다. 이어서 기도에 관한 말씀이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 이어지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가장 친밀하고 가장 은밀한 교제를 누리시는 것 중에 가장 으뜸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도다, 이렇게 모두가 다 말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하나님과 친밀하게 나아갈 수 있고요. 주님은 역시 이 기도도 은밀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요, 기도할 때 부르짖고 간구하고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핵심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친밀함이 유지가 되고 있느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어졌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주님의 마음을 더 삶의 자리에서 고백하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느냐, 이것이 핵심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기도하는 일을 하나님께 청구서를 올려드리는 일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확하고 분명하고 세밀하게 내 필요를 다 열거하고 그렇게 기도 시간을 활용하다가 그것이 끝나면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간절한 소원을 하나님께 말하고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그렇게 해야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 필요한 것, 내 소원, 내 문제 해결하는 것, 이것만 다 얘기하다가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뜻은 어떤 것인지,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그냥 내 필요만 이야기하다가 기도가 끝나버리면 곤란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핵심, 기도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친밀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기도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도하는 것 중요하고요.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다 중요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워졌느냐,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더 알게 되어졌느냐, 하나님의 뜻을 얼마나 더 헤아릴 수 있게 되어졌느냐, 이것이 기도의 핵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기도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큰 소리로 기도하고 뭐 대단한 액션을 취하고 사람들 보는 데서 멀끔하게 차려입고 기도하고 금식할 때는 남루하게 기도하지만 결론적으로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니 주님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받으시는 기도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게 되어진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기도가 얼마나 밀도 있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는 방안이 방법이 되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가 날마다 기도 시간마다 확인해야 될 것이고 또 우리의 기도가 그러한 기도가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이 이른 새벽 다른 사람 자는 시간에 나와 우리가 이 기도하는 이 시간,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이 야 너네는 다 자지만 나는 기도해, 나 대단하다, 이거 자랑하려고 이 시간에 나오신 분 한 분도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이 새벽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가 얼마나 깊은 관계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증명하는 복된 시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요, 우리가 고백하는 주기도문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이죠. 우리가 일주일에 몇 번씩 고백하고 또 외우고 또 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좀 중요한 의미인데 시간이 조금 얼마 없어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짧게 말씀을 드리면, 당시 예수님의 시대에는 영적 스승들이 당신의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쳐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한 영적 대가들, 영적 스승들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선생님이, 스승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외웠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슨 기도를 하느냐, 무슨 기도문을 외우느냐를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의 제자인지가 금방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세례 요한도 자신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기도문이 있는데요. 우리도 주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부탁을 했고, 예수님께서 그래 그러면 나의 제자들은 이렇게 기도하여라 라고 주기도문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기도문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암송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인 거구나가 드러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 중에 가장 완전하고 가장 완벽한 이 주기도문. 그래서 이 한 절 한 절 단어 하나하나가 우리에게 참 많은 의미를 가져다 주고 이거 하나씩 살펴보아도 많은 은혜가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 뜻이 담겨 있는 줄을 믿습니다. 이 주기도문도 우리가 함께 다 어, 말씀을 나눌 수는 없고요. 이 전체적으로 이 주기도문이 가지고 있는 이 의미가 어떤 것인지를 몇 가지 말씀드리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의 가장 큰 핵심 중에 첫 번째는요, 기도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것, 이것이 기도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깨달아야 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게 할 수 있는 가장 귀한 은혜의 수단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는요, 나를 변화시키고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 많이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에서 나를 드러내고 내 영광을 드러내고 내 필요한 것을 채우다가 끝나는 것 아니라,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 내가 드러나는 것 아니라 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되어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기도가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요, 주기도문이 가르쳐준 이 기도의 핵심의 두 번째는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환경과 상황을 바꾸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결국 기도는 나를 변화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 원하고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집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과 합하게 되어지면, 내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게 되어지면, 내 마음이 변화가 되어지면 환경이 변하지 않아도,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아도 그 가운데 소망을 이야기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수 있고 무기력하게 넘어지는 것 아니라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력이 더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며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는 저 여러분, 하나님, 제가 기도하며 내 마음이 혹시 하나님 보시기에 어긋나 있는 마음이 있다면 내 마음을 조정하여 주시옵소서. 못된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 그 마음을 하나님 원하시는 선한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마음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이 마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뜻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마음을 내 뜻대로 변화시킬 수 없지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 마음이 변화되어져 주의 영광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의 핵심 중에 하나는 기도는 삶과 같이 드러나야 그 기도가 온전한 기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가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기도는 기가 막히게 하고 말은 대단하게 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아무것도 실천되어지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너희의 죄가 하나님께 용서받았느냐? 네, 하나님 용서받았습니다. 그러면 너희 마음을 아프게 한 사람, 너에게 죄 지은 사람, 그 사람을 용서해 주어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입으로만 공허한 외침으로만 끝나는 것 아니라 삶을 통해 실천되어질 때 그 기도가 완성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는 기가 막히게 하지만 삶의 자리에서 아무런 선한 능력이 드러나지 않는다면 죄송하지만 그것만큼 뻔뻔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뻔뻔한 기도 뭐 이런 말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만큼 뻔뻔한 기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입은 대단한 걸 말하고 소리는 대단한 것을 외치지만 손과 발은 아무것도 움직여주지 아니한다면 그 기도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생각을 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기도한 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애씀이 있어야 됩니다. 기도하면 그 기도가 실천되어져 열매 맺게 되어지는 몸부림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기도한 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애쓰는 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고 그걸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것이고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보면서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실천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한 우리가 선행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도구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